코코야, 내게 예쁘다며 가끔 간식 주시던 빨간 벽돌집 할머니 말이다. 아들이 둘인데 한 아들은 할머니를 똑 닮았고 다른 아들은 전혀 닮지 않았지. 할머니 닮은 아들이 당뇨니 관절염이니 할머니랑 같은 병에 걸리니 사람들은 유전이 무섭다고들 하지. 그런데 하필 그 집 강아지도 비슷한 병에 걸렸지 뭐냐. 그래서 강아지도 오래 키운 주인 닮는다는 말들도 하는구나. 그런데 잘 생각해 보거라. 식구란 무엇이냐? 한 집 밥을 먹는 사람이 아니더냐? 같은 체질이 같은 환경에서 같은 음식을 먹고 살아가다 병에 걸릴 경우 비슷한 병에 걸리는 게 뭐 그리 이상하단 말이냐? 우리 코코도 자연 원리를 배우면서 자연의 메커니즘을 조금씩 알아가고 있지 않느냐? 인간도 자연의 일부인데 인체의 메커니즘이라고 뭐 그리 다를꼬? 할머니를 닮지 않은 아들을 보거라. 체질이 다르니 같은 음식을 먹어도 반응이 전혀 다르지 않느냐? 이 할배 생각엔 유전보단 환경이, 환경 중엔 체질에 따른 음식이 질병 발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코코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월의 결. 세월의 물결 그 자체로 모든 것은 변한다. 없으면 안 될 것 같았던 그런 사랑도, 다툼 없이 오래된 그런 우정도 어느 세월 떨어져 각자의 삶을 살다 보면 제각각 결이 다른 삶 속에 묻혀 자신들도 모르게 변하게 된다. 원래부터 변하는 게 자연의 본질이라서 그 안에서 사는 인생도 따라서 그리 된다.
미워한 적 없어도 잊혀져 가고 불같던 사랑도 밋밋해져 간다. 일체가 삶 속의 결이 달라서 일어나는 일이다. 마음속에 옛 추억 살아있어도 오랜만에 만나면 할 말이 없고 좋은 감정 있으나 살아온 물결 달라 머뭇머뭇하다가 웃음만 짓게 된다. 비슷한 유전자를 지닌 형제도 더 나가서 일란성 쌍둥이도 세월 속 결이 다른 삶 속에 있다 보면 겉모양새는 물론이고 행동 양식도 달라진다. 특히 노화 현상이 다르게 나타나고 얻게 되는 질병도 가족의 유전 법칙을 벗어나게 됨을 흔히 볼 수 있게 된다. 알고 보면 질병과 노화는 유전 법칙보다 생활 환경을 따른다고 할 수도 있다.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 보면 알 수 있듯 평소 섭취하는 음식물이 크게 좌우한다. 돌로 쌓은 집 돌집이 되고 흙으로 쌓은 집 흙집이 되듯 우리의 몸이란 결국 자신이 평소 먹은 것으로 이루어진 집과 같은 것이다. 사람들은 균형 있는 식사가 중요하다고 하나 문제는 각자의 체질이 다르다는 것이다. 이미 태생적으로 어느 것은 넘치고 어느 것은 부족하기 때문이다. 양성 타입은 이미 체내에 양성 기운이 넘치고 있는데 음식을 통해 양성 기운이 들어오면 양성장부들이 항진되어 자가면역 질환을 일으킬 조건이 형성되게 된다. 이는 음성 체질도 같다. 체질이론에서는 폐, 대장, 위장, 췌장은 양성장부로 간, 담, 신장, 방광은 음성장부로 규정을 하고 있다. 배통에 살찐 많은 가을 기운과 참치로 예를 들면 가슴통 크고 하복부 부실한 여름 기운과 개는 그것을 먹고 체내 균형을 찾아 생기를 얻으나 체내 에너지가 배통에 몰린 가을 기운과 고양이에겐 음성 기운이 넘치게 되어 간 기능을 항진시켜 피부 질환을 일으키게 할 수도 있다. 요즘 유행하는 저속노화, 나아가 예방의학. 자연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인체의 메커니즘을 알게 되니 스스로 얼마든지 건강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 사람이 없으면 세상 없는 줄, 그 사랑을 놓치면 세상 끝인 줄. 화산 같던 첫사랑 가슴 아리도 해지난 어느 날엔 견딜만 하네. 갈대 숲을 지나가며 울었던 바람, 시간 속에 바람은 적 사라졌듯이 제각각 결이 다른 삶 속에 묻혀 당신과 나 역시도 달라져 갔네. 삶의 시간 모든 걸 변하게 하나. 보고팠던 그 사랑도 흐릿해가고 미워한 적 없어도 잊혀져 가고 떠담인 적 없어도 멀어져 가네. 생각하지 못했던 세월의 물결, 사랑 추억마저도 씻어만 가네. 하루 종일 붙어서 다녔던 친구, 다툼 없던 우정도 잊혀져 가네. 영원한 건 본래부터 없었던 건가? 삶의 결이 달라지면 일이 되는가? 갈대 숲을 지나가며 울었던 바람, 시간 속의 바람은 적 사라졌듯이 제각각 결이 다른 삶 속에 묻혀 우리 모두 그렇게 달라져 갔네. 삶의 시간 모든 걸 변하게 하나. 보고팠던 그 사랑도 흐릿해가고 미워한 적 없어도 잊혀져 가고 떠담인 적 없어도 멀어져 가네. 생각하지 못했던 세월의 물결, 사랑 추억마저도 씻어만 가네. 사랑 마저도 씻어만 가네.